칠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험에 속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말씀을 듣는 자도 많았지만 일부러 예수님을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접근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주위에도 시험을 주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탄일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일 수도 있고 세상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시험을 이겨내는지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십이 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먼저 시험의 종류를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만나는 시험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련을 의미하는 시험입니다. 둘째는 테스트입니다. 셋째는 유혹, temptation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시험은 시련을 의미합니다. 시련은 살아가면서 만나는 힘겨운 고난들을 의미합니다. 십이 절 원문을 보면 복이 있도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무엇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까? 그것을 참고 견디는 자는 하나님의 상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시련을 주님 안에서 참고 견디면 테스트가 되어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는 어두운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에 매달려 있다면 바로 그 믿음이 우리를 그 어둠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시련을 만나든지 주님 안에서 참고 견딤으로 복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유혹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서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어떤 의미입니까? 시험의 종류를 분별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 temptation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지만 유혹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탄이 우리를 넘어지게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된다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서 시험이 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자신의 욕심입니다. 이 욕심이 잉태하여서 죄와 사망을 낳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세상에서 오는 시험이 있습니다. 예수님 더하기 긍정적인 힘, 예수님 더하기 자기 개발, 예수님 더하기 가족 번영, 예수님 더하기 나의 성과 등 세상의 사고가 신앙생활로 들어와서 그 신앙을 변질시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에서 오는 시험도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십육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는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속지 말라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으로부터 시험 받는다는 잘못된 선입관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시험의 종류를 분별해 보면 이것이 테스트인지 유혹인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둘째는 자신의 욕심에 끌려 미혹되는 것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욕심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첫 번째 처방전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성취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선물로 사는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성취하는 인생은 끊임없이 더 가지려는 욕심에 붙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믿음이 있어야만 더 가지려는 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처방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하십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을 때에 말씀으로 새롭게 창조되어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제는 사탄과 세상과 내 자신에게 속지 말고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혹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시험을 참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원들이 많이 회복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미리 백신을 맞아서 경증으로 지나가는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도 평소 말씀으로 백신을 맞아서 시험이 와도 잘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